숨 쉬고. 자, hip down and up. 꼬리뼈 척추 하나씩. 2번 발로 팔 en bar에서 plié. 두 번째 팔 en avant and plié. 깊게 내려와서 뒤꿈치 relevé up. 바 안쪽으로 올라와서 plié. 바 놓고 바깥쪽. 다시 바 잡고 allongé 팔 en으로 up. 뒤에 발 손 들여다보고 allongé 손끝 피고 아라베스크. 정면 보고 옆으로 jeté 빨리 두 번. 하나. 자, piqué rond de jambe 팔 같이 앞에 옆에 뒤로 밸런스. 앞에 옆에 바로 soutenu 돌아서 뒤에 보고 하나. Flex point and plié jeté 뒤에 발 하나. Flex point allongé 아라베스크 옆으로 tendu 하나. Jeté 빨리 두 번. Tendu jeté 팔 같이 앞에 옆에 뒤로 밸런스. 앞, 옆, 뒤 soutenu 돌아서 passé 밸런스 잡고 끝낼게요. 하나. 앞으로 피고 plié attitude. 자, 뒤에 발 fondu 아라베스크 attitude 옆으로 fondu 알라스코 plié en l'air 네 번. 하나, 둘. 자, 네 번 하고 passé 앞으로 plié 다리 피면서 passé 뒤로 plié passé 앞에 attitude plié temps lié 뒤로 up. 자, 거기서 뒤로 cambré 뒤로 둘. 아라베스크 penché. 자, 다리 뒤로 내리고 rond de jambe 하나, 둘, 네 바퀴, 셋, 넷. 앞으로 chassé 안쪽 발 아라베스크 penché 하나, 둘. 발끝 더 위로 올라와서 sus fondu 앞에 다리 fondu passé up. 거기서 밸런스 발 en haut rond de jambe 바로 penché 올라와서 cambré 뒤로 5번 뒤에 발 passé développé 아라베스크에서 바로 다리 돌리세요. 자, 거기서 cambré 뒤로 뒤꿈치 더 위로 앞으로 숙이면서 and 5번. 자, 처음에 90도까지만 몸 똑바로 잡고 기다리고 자, passé 이제 무릎 든 만큼 다리 위로 기다리고 버티세요. 거기서 en l'air 네 번. 하나, 둘, 발끝까지. 자, 바 두 손 잡으면서 penché 내려갈게요. 발끝 더 세우고 sus 뒤에 발 fondu attitude up and fondu. 두 번째 아라베스크 up. 거기서 밸런스. Allongé 5번. 뒤에 발 뒤꿈치 둘, 셋, and 아라베스크. 옆으로 네 번, 둘, 네 번째 5번. 밸런스 attitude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rond de jambe 위로. Grand plié 가슴 세우고 뒤꿈치 낮죠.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고 오른발 앞으로 뻗고 앞으로 attitude renversé up. Pas de bourrée 앞으로 sus 포즈 swivel 뒤로. 자, 왼발 오른발 rond de jambe 가슴손 penché. 올라와서 팔 열고 왼팔 en haut로 attitude로 promenade. 자, 여기서 멈춰요. Passé passé 앞으로 다리 뻗으면서 plié 뒤로 걸어가세요. 자, attitude turn 준비. 한 바퀴 위로 plié 아라베스크 pas de bourrée. 자, 왼발 앞에 5번 왼손 내리면서 자, 왼쪽으로 한 바퀴 돌고 왼발 앞으로 뻗고 attitude. 자, 바로 renversé up 앞으로 sus 포즈 swivel 예, walking 오른발 왼발 rond de jambe 아라베스크 가슴손 penché 올라와서 오른팔 위로 promenade and 둘, 이번 코너로 하나. 자, 뒤에 발 대손 들여다보고 앞으로 내다보고 뒤로 들여다보고 앞으로 plié up and 왼발 둘, 몸방향 바꾸면서 어깨 누르고 자, 뒤에 발 들여다보고 내다보고 들여다보고 내다보고 오른발 뒤로 두 번, 둘, 뒤에서 앞으로 Allongé 뛰듯이 pas de bourrée 발끝 plié passé 뒤로 5번 왼발 뒤로 하나 발 길게 둘 뒤에서 앞으로 allongé. 자, 뛰듯이 반대 둘 plié passé and spot 포즈. 여기서 기다려요. 자, 자리 만들고 한 바퀴 돌고 plié 하고 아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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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바퀴 돌고 둘 앉아 앞뒤 시간 있어요. 다시 앉아 plié. 자, 이제 뛰는 대로 돌고 plié 하나. 이제 뛰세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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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1번 2개, 2번 1번, 2번 2개, 오른발 앞에 5번, 둘, passé 4번, 하나, 둘, 셋, 4번, 2번, 4번, 5번, 4번. 자, assemblé 준비. 앞으로, 둘, 셋, 뒤로, 오른발, 왼발. 자, 다시 앞으로, 왼발, 오른발. 다시 뒤로, 둘, and, 셋, 5번, 아라베스크. 뒤로 chassé, 차고 돌고, and, 차고 돌고, 직거 renversé, 아라베스크, chassé, 아라베스크. 자, 이제 뛰면서 턴 턴. 자, 뒤로 뛰어서 up. 자, 센터 자리 잡고 앞으로 4번 up. 하나씩 준비. 둘, and, 셋, 넷, and, 다섯, 여섯. 네, 마지막 포즈 up. 자, 천천히 돌게요. 하나씩 준비. 둘, 4번, 셋, and, 넷, and, spot, and. 자, 두 개 더, and. 자, 마지막 오른팔 위로 포즈.